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AI워프 위드 크롬을 가지고 네이버에 최적화된 제목을 생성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무료로 누구나 사용할 수 있고요. 일반 자동화 프로그램과 다르게 사용자가 직접 개입해서 고품질 포스팅을 생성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크롬 확장 프로그램에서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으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설치를 한 다음에 제목 만들기 버튼을 누르면 이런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대량 사이트 제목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요즘에 지금 인기 있는 키워드 4가지를 한번 가지고 왔는데요. 일단 사용자가 원하는 키워드를 넣고 본인이 작업 희망하는 사이트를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일단 전체로 한번 체크해 볼게요. 워드프레스를 여러 개 등록하신 분들은 여기 밑에 사이트 1, 2, 3, 4, 5 여러 개 있을 텐데 원하는 만큼 체크한 다음에 작업 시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안내창이 뜨면 확인을 눌러주시고 진행을 하게 되면 네이버 광고 API를 통해서 연관 검색어 키워드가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희망저축계좌 2 같은 경우에는 한 건이 나왔는데 여기서 복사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네이버에 와서 붙여넣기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블로그 탭으로 이동해서 보면은 여기 연관 검색어가 있고 자동완성 키워드가 있습니다. 이 자동완성 키워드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에서 따로 제공해 주지는 않습니다. API로. 그래서 직접 이렇게 확인을 해야 하는데 이런 키워드로 제목을 작성해서 포스팅을 해야 의미가 있습니다. 그냥 AI가 생성해주는 아무 제목을 사용하면 큰 의미가 없고 여기에 있는 키워드를 조합해서 키워드 제목을 생성해야 검색에 노출이 잘 됩니다. 해서 여기에 있는 키워드를 하나하나 작업하면 매우 힘들기 때문에 여기서 네이버 키워드 복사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복사를 눌러주시면 총 20개 키워드, 자동 완성 키워드 10개, 연관 검색어 키워드 10개가 복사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와서 그냥 붙여넣기 한 다음에 엔터를 눌러주시면 키워드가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인기가 있는 키워드지만 실질적으로 이렇게 네이버 API에서 정보를 제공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도 복사해서 붙여넣기 한 다음에 여기서 직접 키워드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시면은 이렇게 키워드 추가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보면은 개장시간 인기가 많은 키워드인데 검색한 다음에 키워드 확인한 다음에 복사를 눌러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키워드는 삼성전자 주가인데 지금 다양한 연관 검색어가 나왔죠. 이게 보면은 연관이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아는 키워드라면 내가 이렇게 필요 없는 것들을 체크해서 지울 수 있는데 잘 모르겠다 싶으면은 이 연관성 AI 재배열을 눌러주시면 AI가 키워드를 분석해서 관련 있는 키워드를 위에다 배치시켜 줍니다. 근데 보면은 지금 메인 키워드는 삼성전자 주가이기 때문에 일단 필요 없는 거는 다 제거해 줍니다. 여기서 삭제를 눌러서 제거해도 되고요. 필요 없는 키워드를 한번 필터를 누르면은 다음번부터는 검색할 때 나오지 않습니다. 여기서 주가로 한 다음에 똑같이 이 창을 한번 활성화 시켜줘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키워드 복사를 눌러서 여기에 붙여넣기 해주시면은 이렇게 삼성전자 주가 관련된 키워드가 다 들어옵니다. 보면은 여기 연관 검색어에 테슬라 주가가 있는데 요거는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런 건 빼주고 간단하게 확인을 한 다음에 이상이 없다 싶으면 이제 저희가 키워드 4개 작업을 다 했죠. 이게 10개, 20개 있으면은 동일하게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 했으면은 제목 생성 프롬프트에 사용자가 희망하는 프롬프트를 넣어주시고 저는 간단하게 이렇게 작성했습니다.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목 생성을 누르면 해당 키워드로 제목을 생성합니다. 이 수량이 적을 경우에는 문제없이 잘 생성되는데 뭐 한 30개, 40개 되면은 제목 개수가 딱 생성이 제대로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재생성 버튼을 눌러주시면 그 해당하는 사이트 개수 맞게 제목이 생성됩니다. 해서 보면은 아까 네이버 연관 키워드, 자동완성 키워드 다 넣은 거대로 제목이 잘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저장 해주면은 저장 완료가 됐죠. 이제 글 목록 가서 확인을 해보면은 작업한 키워드 제목 4개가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무 키워드나 쓰는 게 아니라 여기에 실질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검색하는 자동완성 키워드 그리고 관련된 연관 키워드를 넣어서 제목을 구성해주면 네이버 검색 엔진에 노출되는데 더 유리하게 제목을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